작년 십이월 이십칠일 이천이십오 년도 조합예산안이 최종 부결되었습니다. 십이월 십구일 무려 사 차까지 수정예산안이 부결되자 조합은 이십칠일 다시 대의원 처우를 대폭 올린 안으로 예산안 통과를 시도했지만 확 바뀐 우리 대의원은 자신들의 큰 이익의 유혹도 뿌리치고 초연하게 조합의 미래에 자신을 던진 것입니다. 그 용기와 멋진 판단에 큰 박수를 보냅니다. 안녕하십니까. 즐거운 개인택시 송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하시면 보다 빨리 최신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조합은 이 사실을 공포하지 않고 있고 이천이십오 년도 예산을 어떻게 할 것인지도 발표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전에도 이런 경우가 여러 번 있었다고 하는데 이런 경우 전년도 예산으로 간다고 하고 그렇게 하더라도 여러 가지 문제가 많은데 도대체 어떻게 하겠다는 것일까요? 조합은 조속한 시일 내에 이천이십오 년도 예산에 대해 부결 내용 및 이십사 년도 예산에 관해 설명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동안 통법부, 거수기 대의원이라고 비웃음의 대상이었던 대의원이 왜 이렇게 확 바뀌었을까요? 여기엔 조합을 걱정하는 마음으로 자신의 안위와 이익을 과감히 뿌리친 삼십칠 명의 양수도센터 서명파 대의원이 있었습니다. 이들을 주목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시작은 양수도센터 서명으로부터이지만 하는 과정에서 생각이 뭉쳐졌고 공감하면서 그동안 혼돈한 조합을 확 바꿀 새로운 물길로 보고 기대받고 있는 것입니다. 정관 제이십 조에 있는 대의원이 하는 일입니다. 일. 이사감사 선출, 이. 대의원 이사감사 불신임 및 기타 임명직 직책 보유조합원 해임 결의, 삼. 부이사장 및 전무승인, 정관의 변경 중 십오 조 사 호에 의한 선거관리 규정의 제정 및 개폐, 사업계획 및 예산결산의 승인, 제사십팔 조에 의한 조합원의 징계 및 제재 등등 열두 가지 하는 일이 있습니다. 그동안 이렇게 중요한 일을 대체로 이사장 생각대로 대의원회가 운영되다시피 하여 있으나마나한 대의원이라는 오명을 들어봤는데 이번 이십오 년도 예산안 부결 때 제대로 대의원의 힘을 보여줌으로 인해 오만 조합원의 큰 박수를 받은 것입니다. 조합은 앞으로 이들 서명파 삼십칠 명의 의견을 존중하면 일방적인 조합 운영이라는 소리와 비난은 받지 않을 것입니다. 조합원이 안심하고 생업에만 매진할 수 있도록 확 바뀐 조합을 보여주시기를 바랍니다. 위 표에서 보면 우리가 뽑은 조합 대의원 정수는 칠십 명인데 왜 오십팔 명밖에 없을까요? 당선 후 상조민원실장, 충전소장, 본부장, 감사 등으로 자리 이동하여 현재는 오십팔 명으로 줄었습니다. 대의원으로 뽑아주면 열심히 하겠다고 한 공약을 헌신짝처럼 버리고 떠난 십이 명이 빠진 것입니다.
대의원 사퇴서를 내면서 사과한 대의원을 본 적이 없는데 대의원은 다음으로 가기 위한 중간역 정도로 생각한 것일까요? 이전에는 일 명이라도 결혼이 생기면 육십 일 내 보궐선거를 통해 정원을 채워야 했지만 이십일 년 삼월 이십오일 정관 개정안이 발의되고 개정되면서 현재는 이십 명 이상 결혼이 생기지 않으면 보궐선거를 하지 않습니다. 이래도 조합은 대표성이 유지될까요? 여기 삼십칠 명의 서명파 대의원이 이제 이십 대 조합의 새로운 물결입니다. 이들이 이번 이천이십오 년도 조합 슈퍼 예산안을 최종 부결시켰습니다. 서명파 삼십칠 명 중 두 분 양천 강민희 대의원, 충남 국성출 대의원 두 분은 개인 사정으로 표결에 불참했고, 서명파 중 표결에서 기립하지 않은 대의원은 강동 이원재, 동부 김윤수, 양천 김성수, 은평 김종률, 전성배, 중남 흥기태 대의원 육 명이고, 서명하지 않았지만 예산안은 기립하여 반대한 분은 관악 김인식 대의원, 이상화 대의원 두 분으로 결과적으로 삼십일 분이 기립하여 반대 표결을 한 것입니다. 저는 삼십일 명이 대의원 처우 대폭 개선이라는 당근 예산안이 던져졌음에도 조합 미래를 위해 문제 많은 이천이십오 년도 예산을 부결시킨 용기와 희생에 깊은 감동과 고마움을 느끼면서 이 사실을 저희 유튜브와 블로그에 올려 영원히 박제하고자 합니다. 물론 기립하지 않은 분 일부는 기권도 있을 것이라 전부가 찬성이라는 것은 아닐 수 있고 찬성하는 다른 이유도 있을 것이므로 이들의 선택도 존중합니다. 그러나 이 이천이십오 년도 예산안이 부결되자 일반 조합은 대부분은 큰 박수를 보냈고, 저도 감동으로 이 삼십일 분의 대의원 사진을 저희 유튜브와 블로그에 올려 이름을 크게 불러드려 감사를 드리며 격려하고자 합니다. 순서는 조합 지부순, 가나다나 순으로 불러드리겠습니다. 강남지부 두 분 다 전부 기립 반대하셨습니다. 이경준 대의원님, 천영호 대의원님. 강동지부 네 분 중 세 분이 기립 반대하셨습니다. 김대유 대의원님, 김종태 대의원님, 이성민 대의원님. 강북지부 두 분 대의원님은 다 노 기립하셨습니다. 강서지부 네 분 중 두 분 기립 반대하셨습니다. 손차용 대의원님, 이종명 대의원님. 관악지부 세 분 다 기립 반대하셨습니다. 김인식 대의원님, 박종만 대의원님, 이상화 대의원님. 남서지부 네 분 중 두 분만 기립 반대하셨습니다. 안용헌 대의원님, 오순환 대의원님. 노원지부는 한 분만 빼고 전부 기립 반대하셨습니다. 김미곤 대의원님, 문행균 대의원님, 박인규 대의원님, 전병돌 대의원님, 병돌 이름 좋네요. 조동락 대의원님.
도봉지부 네 분 중 세 분이 기립 반대하셨습니다. 김종만 대의원님, 성삼락 대의원님, 정유영 대의원님. 동부지부, 동부지부 열나들 안 부럽다. 유일한 여성 대의원 안다르크, 안영식 대의원님만 기립 반대하셨습니다. 서대문지부 세 분 중 두 분이 기립 반대하셨습니다. 박한철 대의원님, 배용민 대의원님. 성북지부 세 분 중 두 분이 기립 반대하셨습니다. 김정근 대의원은 노기립, 박정래 대의원님, 성태성 대의원님. 송파지부 네 분 중 세 분이 기립 반대하셨습니다. 박서구 대의원님, 정은교 대의원님, 황대일 대의원님. 양천지부 기립 반대한 분 없습니다. 강민희 대의원은 불참, 김성수 대의원은 노기립. 영동지부 두 분 중 기립 반대하신 분 없습니다. 두 분 다 노기립. 용마지부 강경원 대의원 노기립. 은평지부 다섯 분 중 신동준 대의원님만 기립 반대하셨습니다. 중랑지부 다섯 분 중 기립 반대하신 분 없습니다. 국성철 대의원 불참, 나머지 대의원은 노기립. 중앙지부 두 분 다 기립 반대하셨습니다. 김영남 대의원님, 김희봉 대의원님. 이상 이번 이천이십오 년도 조합 슈퍼 예산안을 부결시킨 용기 있고 희생적인 고마운 대의원님 삼십일 분의 사진과 이름을 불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 우리 조합원은 여러분을 믿고 일만 열심히 하여 조합회 연체 없이 잘 내고 여러분의 든든한 배경이 되겠습니다. 어려운 현안이 산적해 있으니 이번처럼 어려움에 굴하지 마시고 조합원만 보고 가시면 반드시 좋은 영광이 따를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면 보다 빨리 최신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